안녕하세요. 새벽하늘 김태훈입니다. 며칠 전에 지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전세로 살고 있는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제가 20년 전에 겪었던 일이기도 하고 제가 경매에 입문하게 된 시발점이기도 해서 지금 욕한 거 아닙니다. 이런 상담은 제가 지인이나 수강생분들한테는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 많아요. 올해도 벌써 몇십 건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전세금을 지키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했으니까요. 잘 챙겨보시고 여러분들은 절대로 피같은 전세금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잘 준비하시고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될 건 다가구와 다세대의 개념을 꼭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전세사고 상당수가 다가구에서 생기거든요. 그런데 내가 전세로 들어가는 집이 다가구인지 알고 들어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도 그냥 막 들어가시더라고요. 자, 다가구 다세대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요. 한 동의 건물에 이렇게 각각의 호수들이 있죠. 그런데 다가구는 토지 등기부가 있고요. 건물은 각 호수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101호, 102호, 201호, 202호 이렇게 각 건물별로 구분이 되어 있지만 하나의 등기부로 되어 있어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반면 다세대는 일단 토지 등기부가 있고요. 각 호수별로 각각의 등기부가 이렇게 존재를 해요. 호수별로 각각의 등기부가 존재를 한다. 그리고 처음에 있었던 토지 등기부는 없어져요. 없어지면서 각 등기부별로 대지권이라고 해서 토지에 대한 지분이 각 등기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호수별로. 이러한 형태를 집합 건물이라고 해요. 자, 어쨌건 중요한 건 다가구는 이렇게 토지 등기부가 있고 건물이 하나의 등기부로 되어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경매 사건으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다가구죠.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다가구가 경매로 진행이 된 거예요. 토지 면적은 39평이 좀 넘고요. 건물 면적은 94평이 좀 넘어요. 각 층별로 모든 면적을 다 합친 면적이에요. 이걸 연면적이라고 해요. 감정평가가 된 금액은 11억 5,600 좀 넘은 금액에 감정평가가 됐고요. 그런데 얼마에 낙찰이 됐죠? 7억 4,900만 원에 낙찰이 됐어요. 이 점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집에 전세로 들어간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 볼게요. 자, 전세 계약을 하기 전에 당연히 등기부를 봐야겠죠. 토지 등기부가 있고요. 그리고 건물 등기부가 있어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죠. 이렇게 토지 등기부 그리고 건물 등기부 각각의 여러 개의 호수가 있지만 건물 등기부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다. 전형적인 다가구 형태인 거예요.
건물 구성을 보면 지하 1층부터 옥탑방까지 이렇게 총 5층으로 되어 있고요. 하지만 등기부는 좀 전에 보시다시피 하나로 되어 있죠. 자, 그럼 건물 등기부를 먼저 볼게요. 가장 빠른 권리가 이 근저당이죠. 2019년 5월 30 근저당이에요. 이 근저당은 말소 기준이니까 자신을 포함해서 그 아래에 있는 권리 전부가 말소가 되는데 임차권 등기가 곳곳에 이렇게 있죠. 이 내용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토지 등기부를 봤더니 마찬가지로 이 근저당이 가장 빨라요. 그런데 2018년 11월 19일이죠. 건물 등기보다 토지 등기의 근저당이 더 빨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가 있는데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는 어떤 등기부를 기준으로 할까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는 건물 등기부를 기준으로 합니다. 일단 이거 꼭 기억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임차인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철저하게 임차인 관점에서 살펴볼 겁니다. 아까 건물 등기부의 말소 기준은 이거였죠. 2019년 5월 30 근저당, 수협에서 채권 최고액 7억 2천. 자, 이게 말소 기준이었죠. 그럼 임차인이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임차인 중에서 가장 전입일자가 빠른 임차인이 이땡은이고요. 전입일자는 2019년 8월 30이에요. 이 근저당보다 늦지요. 따라서 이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는 거예요. 대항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3자에게도 임차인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힘이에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자신의 보증금을 다 돌려받기 전까지는 그 집에서 나가지 않아도 되는 그 권리가 바로 대항력이에요. 이렇게 경매가 진행이 됐을 때 대항력이 있다 없다의 기준은 등기부의 말소 기준 이거죠. 말소 기준보다 전입이 빠르냐 느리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빠르면 대항력이 있는 거고요. 늦으면 대항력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땡은은 대항력이 없지요. 없으면 내가 얼마를 배당을 받던 간에 이 집에서 무조건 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증금이 1억 3천인데 이 1억 3천을 전부 다 배당을 받으면 다행인데 일부를 배당을 받거나 아니면 한 푼도 배당을 못 받아도 이 집에서 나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배당은 어떤 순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거에 관련된 게 바로 이 확정일자예요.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 변제권이라고 해서 마치 근저당처럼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순서가 바로 확정일자를 받은 날이 되는 건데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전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그 효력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확정일자는 19년 7월 15일이죠.
전입신고된 날짜보다 더 빨리 받았어요. 전입은 8월 30일에 했죠. 그럼 우선 변제권은 전입한 다음날 0시부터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날이 바로 배당받는 순서라는 거예요. 그럼 이 근저당보다 늦지요? 배당받는 순서도 당연히 늦어요. 그런데 이 임차인이 여러 임차인 중에서 가장 빠른 임차인이라고 했어요. 뭐가 빠르냐면 전입도 가장 빠르고 확정일자도 가장 빠르고, 그러니까 우선 변제권도 가장 빠르다는 거예요. 가장 빠른 임차인인데도 불구하고 대항력이 없다고 했죠. 그럼 나머지 임차인들은 당연히 전부 다 대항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땡은 이 임차인처럼 이 보증금들을 받던 못 받던 간에 다 이 집에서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얼마를 배당을 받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전부 다 배당을 받아야지 다행인 것이고, 못 받아도 그냥 나가야 되는 거니까요. 그럼 각 임차인들이 얼마를 배당받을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간단하게 임차인의 순서를 쭉 나열을 해볼 거예요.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그리고 8번, 그리고 9번인데 이 임차인은 아예 확정일자가 없죠. 그래서 배당에서 아예 빠져버립니다. 확정일자를 안 받게 되면 이건 일반 채권처럼 되는 건데요. 간단히 얘기해서 경매 절차에서는 배당을 받을 수 없다라고 그냥 이해를 해 두시면 돼요. 그럼 아까 낙찰가가 얼마라고 했죠? 7억 4,900. 7억 4,900을 가지고 이제 이 근저당, 이 수협에게도 배당을 해주고, 그리고 이 임차인들한테도 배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900만 원을 빼고 시작합니다. 이 900만 원이 뭐냐면 경매 집행 비용이에요. 이 금액을 경매 신청한 채권자한테 가장 먼저 줘요. 그래서 900만 원 빼고 시작을 하면은 얼마가 남죠? 7억 4천 정도가 남겠죠. 그 돈을 이제 채권자들한테 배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수협을 먼저 주면 되겠죠. 일단 순서가 가장 빠르니까요. 그 순서는 제가 아까 설명해 드렸어요. 그럼 7억 4천을 가지고 이제 근저당 수협부터 시작해서 남은 임차인한테까지 쭉 배당을 해주면 되는데, 분위기 쎄하죠. 7억 4천 중에 7억 2천을 수협이 가지고 간다. 그럼 남은 2천만 원을 가지고 이제 임차인들한테 배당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분위기 굉장히 쎄하죠. 그런데 다행히도 이런 게 있어요. 소액 임차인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액 보증금, 소액 임차인. 일정 금액 이하의 보증금이면 가장 먼저 배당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배당 순서와 상관없이.
그 금액이 이때 당시 설정된 근저당을 기준으로 했을 때 3,700만 원이에요. 이런 소액 임차인이 한 명 더 있어요. 양땡 우지요. 이 임차인도 소액 임차인이고요. 이때 당시 소액 보증금이 1억 1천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임차인도 보증금이 1억이니까 소액 보증금 이하니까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돼서 3,700만 원을 가장 먼저 배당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이 임차인도 보증금이 지금 8천이죠. 그러니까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돼서 마찬가지로 3,700만 원을 가장 먼저 배당을 받아요. 그나마 다행이죠. 그럼 이 두 금액을 합치면 7,400만 원이에요. 그럼 결국 남은 돈은 6억 6,600만 원이 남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금액을 가지고 이제 순서대로 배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아까 1번이 수협이라고 했죠. 그럼 수협 주고 나면 돈이 한 푼도 안 남겠죠. 오히려 돈이 모자라죠. 그래서 결국은 이 나머지 임차인들은 한 푼도 배당을 받지 못하고 전부 다 이 집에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하죠? 법이 도대체 뭐 이 모양이냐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런데 잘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시세 10억 하는 아파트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돈을 좀 빌려달라고 했어요. 이자를 좀 많이 주겠다. 돈을 좀 빌려달라. 내가 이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을 하겠다. 그러면 빌려줘도 별다른 문제가 없겠죠. 빌려달라고 한 금액은 7억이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7억을 빌려줬어요. 그런데 채권 최고액은 보통 120% 설정을 하니까 근저당 설정을 8억 4천만 원을 한 거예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돈을 빌려주면 별다른 문제가 없어요. 돈을 안 갚아도 경매 진행시켜서 낙찰된 금액으로 배당을 받으면 되니까요. 그렇죠. 문제 없죠. 그런데 1억을 더 빌려달래요. 그러면은 근저당 설정 금액은 1억 2천이 되겠죠. 그럼 좀 고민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이거 합치면 9억 6천이죠. 네, 그러면은 야, 이거 더 빌려줘도 될까? 더 빌려주면 내가 나중에 이거 채권을 회수를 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을까? 고민이 될 수는 있어도 이때까지도 뭐 더 빌려줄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보통 아파트는요, 시세 대비 경매로 진행이 되면은 한 90에서 95% 정도의 낙찰이 돼요. 뭐 9억 5천 정도의 낙찰이 된다 그러면은 좀 간들간들 하겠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3억을 더 빌려달래요. 그러면은 빌려줘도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더 이상 담보가 안 되잖아요, 이 아파트 자체가. 그런데 뭐 빌려줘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빌려줄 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빌려줘야 되죠? 만약에 돈을 안 갚아도 할 수 없다, 뭐 이런 마음으로 그냥 빌려줄 거면 빌려줘도 돼요. 그런데 확실하게 내가 이 돈을 담보로 해서 돌려받아야 되는 안전장치를 해둬야 될 거라면은 더 이상 빌려주면 안 되는 게 맞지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설명을 들으셨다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럼 이런 집에 전세로 들어가는 건 어때요? 전세 3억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안 되죠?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냥 돈 빌려주고 근저당 설정하는 것과. 왜냐하면 전세도 임대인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죠. 그냥 주는 거 아니죠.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대신 내가 그 집을 사용 수익하겠다라는 거죠. 돈을 빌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집주인 여러분들 뭐 잘 아는 사람인가요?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이죠. 생판 처음 보는 사람한테 지금 이런 상태에서 전세 3억에 들어간다라는 거는 그냥 이 집주인을 믿고서 3억이란 돈을 빌려주는 거란 얘기예요. 나중에 못 돌려받아도 따로 담보할 것도 없고 별다른 방법도 없다 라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 임차인들이 다 같은 상황이에요. 이런 상태에서 그냥 돈 빌려주고 전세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경매 넘어가니까 다 한 푼도 못 받잖아요. 지금 이 소액보증금 이 두 명 말고는 한 푼도 못 받고 그냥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했었어야 돼요? 전세 계약하기 전에 최소한 그 집의 시세 정도는 알아봤어야죠. 돈 빌려주는 건데, 그쵸? 그거 체크 안 하고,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임차인이 얼마의 보증금으로 있느냐, 이 정도까지도 확인을 해야 돼요. 다가구 들어갈 때는 반드시 이 내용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시세 파악은 어떻게 하면 되죠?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네이버 부동산 이런 데 들어가서 비교적 쉽게 시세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다세대, 뭐 빌라도 뭐 이것저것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세 파악이 되는데 다가구 같은 경우는 어렵지요. 네, 그래서 다가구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게 뭐냐면은요, 시세 파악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앞서 있는 그 임차인들에 따라서 내가 배당받을 수 있는 금액도 달라지고 굉장히 복잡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가구의 전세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최소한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요, 국토교통부 실거래 공개 시스템, 이 실거래가 확인하는 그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셔서 내가 지금 들어가야 할 다가구 주택과 비슷한 뭐 토지 면적, 건물 면적, 그리고 연식까지 비슷한 것들에 대한 실거래 사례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시세 파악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예컨대 지금 뭐 토지 면적, 뭐 건물 면적, 그리고 연식 비슷한 게 이거다, 9억 5천에 실거래가 됐었다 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시세가 이 정도라는 거예요. 최대한 많은 사례들을 확인을 해야지 조금 더 정확해지겠죠. 자, 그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뭐 9억 5천에서 10억 정도 된다 시세가 라고 했을 때 다가구 같은 경우는 더 싸게 낙찰이 돼요. 75%에서 85% 그 정도 사이에서 낙찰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은 7억에서 8억 정도 사이에 낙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전세로 들어갈 때 뭘 확인을 해야 될까요? 네, 근저당 임차인 보증금 뭐 이런 것들, 만약에 내가 들어갈 때 근저당이나 가압류나 이런 말소 기준 등기부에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은 상관없어요. 왜? 나는 대항력이 있는 거니까. 하지만 뭐 근저당이든 뭐든 있다라고 한다면 나의 보증금은 이 7억에서 8억 그 사이에 포함이 돼 있어야지 비교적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 다가구로 돌아가서요. 지금 감정평가가 된 금액은 11억 5,600이 좀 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보통 뭐 다세대든 다가구든 뭐 경매로 진행이 될 때는요, 원래 시세보다 좀 후하게 감정평가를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경매라는 거는 채권을 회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딱 타이트하게 하는 것보다 좀 애매하다 싶으면 원래 시세보다 좀 후하게 감정평가를 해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11억 5,600 뭐 이렇게 감정평가가 됐지만 지금 시세 자체를 쭉 비교를 해봤을 때 이 다가구 주택이 보통 거래가 되는 그런 시세는 한 10억 정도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럼 낙찰가를 볼까요? 7억 4,900, 75% 정도의 낙찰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집에 이제 전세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전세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뭘 먼저 봐야 되죠? 네, 등기부를 먼저 봐야겠죠. 등기부에 아무것도 없으면 괜찮은 거라고 했죠. 물론 그런 건 있어요. 등기부에 근저당이든 뭐든 아무것도 없지만 다가구니까 그 앞에 들어간 임차인들의 보증금의 합이 아까 말씀드린 그 7억에서 8억 그 범위를 넘어서 있다면 거기도 마찬가지로 위험한 거죠. 자, 등기부를 봤더니 7억 2천만 원의 근저당이 이미 있어요. 이 집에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죠. 왜? 시세 파악을 해봤더니 한 9억 5천에서 한 10억 정도 하고, 근데 이미 7억 2천에 근저당이 있다면 경매가 진행이 되면 시세의 75에서 85% 정도의 낙찰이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75% 정도의 낙찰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내용처럼 임차인들이 받아갈 수 있는 가장 먼저 들어간 임차인조차도 한 푼도 배당을 못 받고 나오죠. 왜? 다른 그 소액보증금 임차인 2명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확히 여러분들이 따져보시고 전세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내가 들어갈 곳이 다가구다. 무조건 철저하게 내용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 보증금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시간 이후로 제 구독자분들은 단 한 분도 전세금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간절히 바라면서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